예, 안녕하세요, 키노입니다. 네, 오늘은 일 판 스고패스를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제가 한 판 스케줄에 거의 모든 것을 맞추려고 이제 노력을 할 건데요. 어, 하나 딱 못하는 것은 스고패스입니다. 예, 한 판에는 보석이 없기 때문에 일 판에서만 스고패스를 진행하니까 그것은 조금 이해를 해 주시고요. 저는 일단 스고패스 캐릭터 중에 없는 캐릭터들이 여기 보이시면, 자막에 보시면 아시겠죠. 참 이 계정은 신기합니다. 제 계정이 아니었었기 때문에 어, 구스고들이 아직 없는 게 너무나 많습니다. 지렐리부터 센코쿠, 심샹크스, 어, 에이스, 이렇게 정말 너무나 오래된 캐릭터들도 없어요. 진짜 신기하네요. 예, 아무튼 이렇게 일 판에서는 새로운 스고패스 더블 캐릭터가 나왔습니다. 바르톨과 캐번디시인데요. 저는 뭐 나오면 좋죠. 어, 일단은 최소 육 연차까지는 가볼 생각입니다. 뭐 그 전에 나오면은 너무 멈추겠지만 일단 육 연차까지는 나, 가볼 생각인데, 이번에는 야심 캐릭터들이 주로 나온대요. 자, 그리고 이제 신캐는 네 가지입니다. 예, 여기서 보시면, 자, 한번 볼게요. 아, 이건 스고캐고요. 돈사이, 엘리자베로 이 세, 이데오, 그 다음에 하이루딘까지 이렇게 총 네 가지 어, 신캐가 나왔습니다. 어, 스고까지 다섯 개네요. 자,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뭐 제가 잘 나올 수 있을지 그거는 저 잘 모르겠지만 한번 좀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보석이 상당히 많이 제가 사놨지만 이거를 제가 일 년 동안 <laughs> 버텨야 됩니다. 예, 제가 막 쓸 수 있는 건 보석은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은 육 연차를 생각하고 있고 그 이상도 갈 수도 있다. 아직은 확정이 안 되고 제가 이게 뽑으면서 어, 삘, 삘대로 삘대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예, 그러면 바로 일 연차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아기랑 어, 와이프가 자고 있기 때문에 조금 어, 처음이니까 아직 분위기가 어, 얌전할 수 있죠. 얌전할 수 있습니다. 자, 조용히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갑시다. 갔어! 가자. 자, all 골드 카드죠. 자, 갑시다. 자, 레드 카드 한 장만. 자, 아, 레드 카드가 두 배 이상이 아니니까, 아, 뭐 그런 게 아니니까 그래서 안 나오네요. 오케이, 일단 아우, 신캐인 줄 알았네. 어, 자, 자, 어, 자, 신캐 하나만 나오자. 아, 얘는, 얘도 있군요. 자, 남이 나왔고요. 자, 오케이, 오케이, 신캐 하나 나왔습니다. 좋아, 루딘, 루딘 하나 나왔고요. 좋았어요. 어, 신캐 하나가 나왔어요. 잘, 일 년차에서 잘 나왔으면 잘 나왔지. 자, 하나만 더 나오자. 하나만 더 나오자. 인디고. 아, 다 있는 거야. 오! 레드카드! 좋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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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아니. 아, 미치겠네, 진짜. 얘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어, 제 스고패스 캐릭터, 아, 스고패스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아, 미치겠네, 진짜. 아, 이렇게 레드카드로 바뀌기만 하면 조로가 나와요. 아, 진짜. 자, 가자.
자, 그래도 어, 랠리 포인트 얻었고요. 다가마, 다가마 나왔습니다. 자, 하지만 전 있습니다. 일단 하이루딘이 나왔기 때문에 하이루딘 빼고 나머지 캐릭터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이 연차 가볼게요. 자, 일단 신캐 하나 나왔고요. 오케이. 레드카드 하나 나왔었는데 안타깝게 조로입니다. 음흠, 음흠. 아, 레드카드 전혀 안 나오네요. 어, 여러분 하지 마세요. 아이, 이 카페, 카페 보니까는 뭐 다들 얻었던데 어떻게 얻으셨지? 자, 슈트레이젠, 인디고, 슈가. 자, 그냥 슉슉 넘어가는 거 보니까 신캐가 하나도 없네. 쌍디. 오케이. 이대호! 오케이! 어, 좋아. 일 년 차이 하나씩 나오네요. 오케이. 신캐가 하나씩 또 나오네. 자, 제가 여기서 구, 어, 이 연차니까 맨 마지막에 또 주전 캐릭터가 나오죠. 그럼 레드카드가 나오면, 레드카드가 나오면 바로 토리야. 가자. 자, 갑니다. 이번에 갑니다. 자, 레드카드. 레드카드! 아! 없는 거 다 알아. 없는 거 다 알아. 아이, 야! 아, 괜찮아. 마음을 차분하게, 차분하게. 없는 캐릭터는 이번에 새로 나온 바토캐벙, 그리고 캐럿, 제파, 기징배, 빅맘, 시키, 어, 요 정도겠네요. 요 정도. 자, 요 정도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하, 여기서 하나만 나와도 진짜 대박이다. 하나만 나와도 대박이다, 진짜. 갈게요. 가자. 가자! 자, 이제 나올 때 됐다. 레드카드 나올 때 됐어. 자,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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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아, 진짜 안 나오네. 진짜 대박이다. 진짜. 나는 왜 이러지? 자, 신캐라도 나옵시다. 응? 신캐라도 나옵시다. 싸! 야, 야, 그렇지! 오, 얘, 어, 얘, 이 캐릭 없었나 본데요? 어, 이렇게 뜨는 거 보니까. 속, 어, 얘가 이래, 샤노로 핑크. 속 샤노로 핑크 나왔고요. 자, 페이파이브. 자, 키로스. 어, 오호! 어, 나 얘 없었는데. 좋았어. 어, 피카. 잘 나왔다. 자, 하이루드 한 번 더 나왔고요. 오케이. 오케이. 신캐 세 개 나왔습니다. 신캐 세 개. 자, 이번 레드카드입니다. 제발. 제발. 이번에 끝내자. 삼 년 차 만에 끝내자. 자, 끝나자. 끝내자. 끝내자. 자, 끝내자. 끝내자. 길게, 길게, 길. 아, 아, 얘 진짜 많은데. 하, 마음의 평화를 갖고, 음, 마음의 평화를 갖고 가는 거야. 돈사이, 돈사이 빼고 다 나왔습니다. 사 연차 다 갑니다. 사 연차는 마지막이 그 주전 캐릭터예요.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자, 지금은 레드카드 두 배가 아니기 때문에 레드카드가 정말 안 나오네요. 그것은 맞네. 진짜 레드카드 두 배가 확실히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오케이. 어, 그럼 가차들은 아주 좋게 잘 나옵니다. 자, 레드카드 길게 갑시다! 아, 아.
루치야, 루치야, 너네 왜 그러냐, 너네 진짜. 루치야! 아, 왜 그래, 나한테. 아씨, 아, 쌍으로다가 그냥. 어? 자, 피카 나왔고요. 하, 힘이 없어지네요, 점점. 희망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희망이 없어지고 있어요. 자, 자, 신캐로도 나와라. 어? 야, 이대호만 나오지 말고 돈사이 나와야지. 돈사이. 자, 마지막이다. 마지막. 이 여기서 레, 레드카드 나오면 끝이에요. 끝. 아, 예, 신캐 가차는 다 나왔습니다. 가차는 다 나왔고. 아, 진짜. 자, 이번 오 연차입니다. 자, 가차는 다 나왔어요. 이제 레드카드, 레드카드 없으면 이제 의미가 없다. <laughs> 레드카드 없으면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자, 갑시다. 가자, 가자. 하나, 하나. 오케이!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자, 자, 이렇게, 어, 이렇게 하나라도 나와야지 좀 재미가 있죠. 그쵸? 그치. 자, 좋았어. 아주 좋아. 오케이, 나왔고요. 엘리자베로 잘 나오네요. 엘리자베로 이세는. 자, 갑니다. 갑니다. 길게 갑시다. 아, 이거 아니었네. 길게 갑시다. 길게 가자! 아, 아, 중요할 때마다 얘는 계속 나오네. 아, 미치겠네, 진짜. 얘 힘이 없습니다, 이제 진짜. 진짜 힘이 없네. 육연차가 한계인 것 같아. 육연차가. 근데 진짜 힘이 없어, 이제. 힘이 싹 빠집니다. 자, 레베카 나왔고, 신캐는 하나도 안 나오네. 저한테 없는 캐릭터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또 골드네요. 여기서 레드카드 나와서 끝나는 건데. 자, 이 대 오성 나왔고요. 자, 마지막. 마지막 육 연차 갑시다. 어? 육 연차. 자, 육 연차도 마지막이 어, 레드카드입니다. 그 엄선 쓰고고요. 갑시다. 이번에 야, 진짜 루치 나오기만 해봐. 너 루치 너 진짜 말도 안 된다 진짜 루치야. 자, 갑시다. 가자. 자, 레드카드는 이제 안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느낌이 레드카드가 지금 두 장. 오호! 오히! 오히! 어, 기대를 안 하면 이렇게 나오는구나. 자, 갑시다. 자, 이번에 한 번만 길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키로수 엄청 나오네. 얘네 왜 나오는 거야, 얘는? 어? 얘는 계속 나와, 아까부터. 자, 길게 갑시다. 길게. 자, 아, 죄송해요. 아, 이대호는 진짜? <laughs> 이대호는 뭐 다, 다, 랩서포트 다 끝난 것 같아. 자, 갑시다!
하... 아... 아니 루치랑 아카이누는 나한테 왜 그럽니까 진짜? 어? 루치랑 아카이누 나한테 왜 그래요? 야, 미치겠다 진짜. 아니 좀 여러가지 여러가지 종류를 나올 수, 나와도 되는 거 아닙니까? 야. 자, 마지막 레드카드입니다. 레드카드 갈게요. 아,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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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건 진짜 실화야, 실화? 대박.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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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신카타 나올 때부터 알아봤어, 내가. 어? 아니, 다 육 연차만에 다 나온다고 하던데. 하... 자, 제가 어, 삼 연차만 더 해볼게요. 삼 연차, 구 연차까지만 가보겠습니다. 진짜. 구 연차까지만 가볼게요. 자, 루치 세 장. 루치 세 장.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어, 엄선된 수고에서 또 루치만, 어? 그게 말이 돼요, 이게? 어? 이런, 이런 거 말도 안 된다고, 이거는. 좋았어! 가자. 너 진짜 여기서 멈추자, 진짜, 진심. 야, 나 진짜 너무 힘들어, 진짜. 루치가 뭐야, 루치가. 너 진짜 그러지 마. 어? 자. 아, 이제 클릭할 힘도 없다, 진짜. 어? 가자. 가자! 길게 가야 돼, 길게! 야, 길게 가라고! 아유, 나 진짜, 진짜. 아니, 진짜 있는 캐만 나오네요, 진짜 이거는. 뭐지? 아, 몰라. 넘어가. 넘어가봐. 어, 넘어가봐, 넘어가봐. 야, 나 진짜 심각해. 이거 어떡하냐. 이거 멘탈이 지금, 지금 완전 나간 것 같은데요. 오, 시류 없었나봐요. 시류 나왔고요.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나를 갖고 놀아! 나를 갖고 놀아! 반다이! 반다이가 나를 갖고 놀아! 반다이가. 반다이가. 나 이를, 예, 내가, 제가요, 그, 생방송을 하면은 항상 망했거든요. 그래서 생방송을 안 했는데, 역시나 망하네요. 야, 진짜 대박이다, 진짜. 뭐야, 이게? 응? 자, 팔 연차 갈게요. 아, 보석 아껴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진짜. 하, 여러분, 스고페스 하지 마세요. 네? 몸에 안 좋고, 마음도 안 좋고, 그냥 다 안 좋아요. 예, 다 골드카드. 빠르게 넘어갈게요. 이제 구 연차, 구 연차면 끝나니까, 어, 자, 네, 어, 오. 얘가 없었네. 얘 이름이 뭐더라? 아무튼 로, 로이존가? 라이존가? 그러네요. 예.
자, 골드. 자, 구 연차, 구 연차 레드카드입니다. 오케이. <laughs> 어, 구 연차 레드카드. 어, 자, 끝낼게요. 여기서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 자, 구 연차 나오자. 가자. 나, 아, 그, 캐벙아, 바토라, 나와자. 라, 루치 나오기만 해봐. 진짜 진심. 루치 나오기만 해봐. 루치, 가프, 어? 아카이누, 막 이런 애들 나오기만 해봐. 어? 자, 레드카드 나와도 반갑지도 않아. 이건 뭐죠? 왜 이렇게 반, 반복인 것 같지? 자, 갑시다. 자, 자, 이번에 구연, 구, 음, 이번, 이번인가? 오케이, 가자기! 떨리네요, 이제. 어떻게 단 한 번도 제가 없는 캐릭터가 안 나올까요? 어떻게? 자, 자, 이번이야, 이번이야, 이번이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길게, 길게! 어. 하, 올중복입니다. 올중복. 구연차 올중복. 여러분, 갈까요? 갈까요? 십이 연차 갈까요? 잠깐만, 이거 십이 연차 가면 도대체 몇 개를 쓰는 거야? 육백 개? 육백 개? 와, 육백 개면 얼마야? 자, 오십 개, 음, 백 개, 오만 원에 그냥 백 개 오만 원에 치자. 육십 개. 거의, 거의 이십오, 삼십만 원 돈? 와, 씨. 내 돈이 그냥 빡빡 나가는구만, 그냥. 자, 갑시다. 그냥 가요. 그냥 가요. 뭐 어때? 뭐, 가, 그냥 가. 안 하면 돼. 이거 접어, 그냥. 안 나오면 접어. 안 나오면 접는 거야, 그냥. 안 나오면 접어, 그냥. 어? 자, 고맙어! 좋았어! 야! 안 나오면 접는다. 너, 내 협박하는 거야. 널, 널 협박하는 거야, 내가 지금. 어? 자, 나오게 해줘요. 제발. 나 힘들어, 진짜. 아니, 아니. 바톨 안 나오더라도 좀, 어? 킬! 아니, 없는 캐릭터라도 나오게 해달라고. 없는 캐릭터 왜 다 중복이야. 아, 몰라. 아, 빨리 넘어가. 돈 사이 하나 나왔고. 야, 이거 너무 심하네. 다 중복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자, 이제 두 번만 더 할게요. 두 번만 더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연차에서 해도 안 나올 것 같아. 십이 연차에서 안 나오면. 그렇게 되면은 저는 완전한 패배자가 되는 거기 때문에 <laughs> 십오 연차는 살려둬야 돼요. 십오 연차는 살려둬야 돼요. 오케이. 자, 아, 레드카드가 그래도 거의 한 두 번 빼고는 하나씩 나왔어요. 계속 꾸준하게. 오, 얘는 신캐네요. 아, 신캐. 제가 없는 캐. 죄송합니다. 말을, 말을 좀 잘하자. 오케이. 하, 미치겠다.
네, 자, 이번이 십이 연차입니다. 십이 연차. 자, 이번이 마지막이에요, 진짜. 네, 이번에 마지막으로 엄선수고가 끝납니다. 십오 연차 있긴 한데 안 나와요, 거기서. 자, 가자. 여기서 안 나오면 뭐 어쩔 수 없죠, 이제 진짜. 마음을 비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갑시다. 오케이. 오, 예, 드디어 나왔구나. 예, 스킬책 엄청 많았었는데. 어? 어, <laughs> 예. 어, 얘도 나왔네요. 자, 자, 마지막. 아, <laughs> 제가, 어, 여러분들 느끼실 거예요. 제 목소리가 안 나오죠? 아, 마지막. 어, 제 힘이 없습니다, 지금. 가자! 기가! 안 해. 안 해! 여러분, 스고페스 하지 마세요. 별 재미도 없고, 어, 돈만 날리고, 좋은 거 하나도 안 나오고, 네, 그렇습니다. 뭐 예전에 제가, 예전에 키노가 아닌 줄 알았는데, 예전에 키노가 맞네요. 네, 여러분, 저는 이만 자러 가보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키노였습니다. 감사합니다.